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오 학년도 고삼 수능 나형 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지난해 어느 회사에 생산한 두 제품 가와 나의 제품 한 개당 제조 원가와 판매 가격 및 그의 판매량을 나타내는 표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제품 가, 나, 제조 원가, 여기 상반기, 하반기 해가지고 제품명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인 거야. 이제 잘 봐봐. 자, 위에 표를 각각 행렬 A, 요 놈을 A라고 나타내고 요 놈을 B라고 나타냈을 때, 자, 그럼 박스 한번 칠게요. 어휴, 어, 선생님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는 색깔. 자, 쏘리. 자, 빰빰빰빰, 빰빰빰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행렬의 곱 A, B를 표현했을 때 제품 한 개당 판매 이익금을, 판매 이익금을, 제품 한 개당 판매 이익금을 판매 가격에서 제조 원가를 뺀 값으로, 당연한 거죠, 사실. 근데 이 설명 왜 하냐면 진짜 이거에 무관심한 친구들도 있어요. 이해 못하는 <laughs> 친구들도 있겠지만 진짜로 관심 없으면 뭐? 뭐? 이거 무슨 말이지? 이럴 수 있습니다, 실제로. 그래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실제로는 어떤 제품을 판매를 하는 과정에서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제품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만 원에 팔았는데 들어간 비용이 오천 원이야. 그럼 남는 건 오천 원인 거죠. 그렇게 이제 그 내용을 그냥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행렬 에이비의 곱을 에이비씨디라고 했을 때 이제 요 설명. 자, 또 마찬가지로 go go. 네, 가란 얘기죠. 자, 그러면 우선은 선생님이 일단 요 놈들을 이용해서 에이비의 곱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먼저 행렬 에이비의 곱을 써보게 되면, 자, 행렬 에이 십일, 비 십일, 에이 십일, 비 십일 플러스, 자, 에이 십이, 비 이십이, 에이 십이, 비 이십이 이렇게 될 거고, 자, 요 놈하고 요 놈이 되겠죠. 이제 에이 십일, 비 십이 플러스, 자, 에이 십이, 비 이십이, 에이 십이, 비 이십이. 이따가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볼 거야. 자, 그 다음 에이 이십일 갑니다. 바로 에이 이십일, 비 십일, 에이 이십이, 비 이십이, 에이 이십일, 비 십이, 에이 이십이, 비 이십이 이렇게 딱 왔습니다. 이제 이게 그냥 에이비의 곱을 쓴 거고, 딱 어떤 거냐면 이만큼을, 자, 좀 예쁘게 할게 그냥. 요만큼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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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떻게 했느냐. 너 A, 너 B, 너 C, 너 D 이렇게 했다는 거야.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한번 맞춰볼게. A와 B의 합은, A와 B의 합은, 그러면 A와 B는 뭐냐? 에이 십일, 비 십일. 제조 원가, 제품 가에 대한 제조 원가, 그리고 제품 가의 상반기 판매량이야.
그러면 제조 원가에다가 상반기 판매량이 곱해진 거 더하기 에이 십이 제조 나에 대한 제조 원가, 그 다음 무엇입니까? 이 나에 대한 상반기 판매량. 그러면 얘가 이 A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 실제로 제조하는 데 들어간 총 비용을 말할 거 아니야. 왜? 그냥 여기에 대해서 상반기에 이만큼 팔렸고 그만큼 제조해. 그러니까 제조 원가, 개당 원가는 이거고 이만큼이 팔렸다. 그럼 두 개를 곱한 거지. 그럼 실제로 제조 총 비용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. 물론 실제로는 더 많이 만들어 놓고 남는 것도 있지만 그거, 그거 생각하지 말고. 사실 만든 거 다 팔리진 않아. 근데 그냥 여기서는 아 그러면 실제로 제조하는 데 들어간 총 비용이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. 아, 이 돈 들여 만들어서 이만큼 팔렸다. 또 이 돈 들여 만들어서 이만큼 팔렸다. 이 가와 나에 대해서. 가나 다 제품. 그러면 판매된 제조 원가 총액이다. A 플러스 아 이거 뭐야 이거. 우리 지금 A만 한 거죠. 헉, 뭐야 이거. 제조할 때 들어간 원가 총액이 이건데 그냥. 그치? B는 지금 뭔지 아직 확인도 안 했는데. 자, B 확인해 볼까? B는 뭐냐? 에이 십일에 대해서 요놈이란 말이야. 아, 얘는 얘가 말하는 건 상반기. 상반기에 한 제조 총 비용, 제조 원가. B는 그럼 뭐냐면 하반기. 하반기 제조 총 비용. 제조 쓸게 그냥 일단 그냥 막 쓸게 그냥 제조 총 비용. 이런 얘기야. 뜻이 그거잖아. 왜? 가의 원가는 이건데 하반기엔 이만큼 팔렸고 에이 십일, 비 십이 이 뜻이란 말이야. 어때? 느낌 왔어? 네. 그래서 일단 기억은 아니야. 왜? 얘는 상반기, 하반기, A, 그냥 A가 말하는 것은 상반기, B가 말하는 것은 하반기. 이런 얘기인 거죠. 자, 요 떼기하고 이 떼기 곱한 거고 또 요 떼기하고 이 떼기 곱한 게 뒤에 거니까 이렇게. 그렇게 연결되는 거야. 자, 그럼 밑에 거는 뭐냐면 이제 자, 요 놈은 뭐냐? 얘하고 얘가 곱해진 거야. 그러면 이 밑에 적혀 있는 거 뭐냐? 판매 가격이죠. 그러면 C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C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일 년 동안 판매된, 아하, 이 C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뭐였느냐? 상반기 여기 나와 있죠. 판매, 판매 금액, 판매 가격. 이 D가 말하는 것은 하반기 판매 가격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. 자, 왜? B는, 어, D가 말하는 것은 요 떼기에다가 이 떼기 곱해진 거지. 판매 이 가격으로 하반기에 이만큼 팔렸다. 이런 얘기잖아.
바로 그 얘기예요. 그러면 상반기, 하반기 통틀고 씨디는 그게 맞죠. 그 다음 D와 B는 누구 이제? 얘하고 얘지. 얘는 하반기에 들어간 제조비용, 얘는 하반기에 판매된 가격. 그럼 D에서 B를 빼면 이게 뭐라고요? 판매 이익 총액. 얘가 말하고 있잖아. 뭐라고? 총 판매 금액에서 제조하는 데 들어간 비용을 뺀 것이 이익금이라고. 이익금. 그래서 디귿은 맞죠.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렬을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길잡기라든지 <laughs> 이렇게 해서 어떤 제품에 대한 어떤 판매량, 판매 금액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곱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다라는 아주 재미있는 이런 것들이 이 행렬의 실생활에 <laughs> 활용되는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하지. 재밌죠? 네. 근데 보통은 곱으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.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, 행렬의 곱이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구나라는 정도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